귀요미송 좀 한번 해주세요.
뭐? 귀요미송? 그게 나랑 어울린다고 생각해?
마동석 버전으로 하면 되잖아요.
동석이 형님 버전으로? 오케이, 한번 해볼게. 1 더하기 1은 한 발이. 정수리를 콕 찍어버려. 2 더하기 2는 두 발이. 콧구멍 확 걸어버려. 3 더하기 3은 세 발이. 얼굴 확 긁어버려. 4 더하기 4는 네 발이. 네 발이. 등허리를 확 긁어줘버려. 에이, 유튜버 되기 힘드네. 다음 씬. 형님들 반갑습니다. 헥토르입니다. 아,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죠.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 정말 유튜브에 올인을 하고 싶어도 우리 감독님이나 나나 각자 하는 사업이 있다 보니까, 우리 식구들이 많다 보니까 먹여 살리느라고, 그죠?
네,
카메라를 들이대야 내가 찍지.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형님들. 자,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우리 감독님하고 이 주말에 우리 좀 이제 농번기잖아요. 농번기 지났나?
농번기는 이제
끝났죠. 이제 농기구가 정말 많이 나갔어요, 우리 회사. 아, 정말 이제는 망치 회사가 아니라 <laughs> 농기구 회사가, 농기구 진짜 회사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제 농기구 쪽을 많이 개발을 하고 있고 지금 많이 나가고 있네요. 감독님, 우리가 지금 몇 명이죠?
3030만.
3036만 4,700명 정도 되는데 우리가 1년 넘었죠, 이제 영상을 찍은 지. 아, 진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정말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더라고. 이게 정말 쉽게, 우린 쉽게 봤다가 <laughs> 처음에는 좀 의욕적으로 많이 했지만, 아, 진짜 이 본업 때문에, 진짜 본업만 아니면 먹여 살릴 식구들만 없으면은 진짜 저도 올인해서 찍고 싶어, 진짜. 그래도 우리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해도 이탈을 해주시지 않는 우리 구독자 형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이탈 별로 없어, 진짜.
아, 맞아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종종 자주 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망치만 많이 나가면 영상에 올인할 수 있잖아. 시멘트 많이 나가고 나 망치 많이 팔리면 <laughs> 방수제 많이 팔리고 시멘트 많이 나가고 망치 많이 나가면 진짜 집중할 수 있죠?
방수제? 아이, 그럼요.
아, 우리도 10만 가봐야지. 10만까지는 도전해봐야지. 어쨌든 조회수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형님들, 제가 오랜만에 영상 많이 못 올린 죄로 나눔 이벤트를 시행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요?
어떻게 할까? 헥토르 삼행시?
아, 헥토르 삼행시 좋네요.
헥토르로 삼행시를 지어주세요. 삼행시를 지어주신 그 댓글에 좋아요가 많이 눌린 순서대로 20분께 원하시는 거 한 발이, 두 발이, 세 발이, 네 발이, 또 다른 걸 원하실라나?
20분.
<laughs> 아무튼 좋아요가 많이 눌린 그 댓글에 제가 원하시는 거 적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만약에 진짜 유튜브만 하면 정말 이렇게 하긴 쉽진 않을 거야.
그렇죠.
어쨌든 우리 구독자 형님들 때문에 이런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탈도 안 해주시고, 정말 이탈 안 해주셔. 너무 감사해 그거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좀 유명해졌고 유명해지고 있고, 아 유명한 건 아니지만 <laughs> 유명해지고 있고 많이 알려지고 있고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본업을 더 충실히 잘해서 우리 회사가 반듯하게 좀 더 안정적으로 성장할 때쯤 우리는 진짜 유튜브에 올인해서 재밌는 영상 진짜 기획부터 절차대로 우리가 헥토르 TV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과 행복만 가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일로와. 형은 다 할 수가 있어. 진실의 방으로.
재밌게 만드나 봐요.
올감독 진실의 방으로.
저도 보고 싶어요.
<laughs> 겁내 재밌어. 범죄도시 겁내 재밌어.